삼억 칠천짜리 신축 단독주택. 지금 경매로 삼천만 원이면 살 수 있습니다. 그것도 수영장 딸린 집입니다. 위치는 양평. 서울에서 차로 한 시간 반. 전원마을 한가운데 대지 백사십 평, 건물 마흔일곱 평. 이천이십일 년 사용 승인 받은 최신 주택. 여기에 데크, 수영장까지 완비. 말 그대로 주말 세컨하우스의 끝판왕. 근데 왜 이렇게 싸냐고요? 문제가 하나둘이 아닙니다. 첫 번째, 사람 살고 있습니다. 그것도 보증금 사억 이천만 원짜리 임차인. 두 명이 공동으로 들어와 살고 있고 전입신고, 확정일자, 점유까지 모든 권리를 갖췄습니다. 낙찰받는 순간 삼천만 원이 아니라 사억 원짜리 짐이 같이 따라옵니다. 두 번째, 수영장과 데크는 불법일 수 있습니다. 건축물 대장에 등록 안 되어 있고 제시외 건물로만 표시. 누가 보면 리조트인데 행정처분 맞을 가능성도 있습니다. 세 번째, 건물이 남의 땅에 걸쳐 있을 수도 있습니다. 주소는 삼백구십일 다시 십이인데 일부 구조물이 삼백구십일 다시 십 지번에 걸쳐 있어요. 경계 분쟁, 지상권 시비. 잘못 사면 소송 한가득입니다. 즉, 이 물건은 삼천만 원의 신축을 낚는 기회 같지만 들어가는 순간 수억 원짜리 지뢰를 밟는 셈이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래도 말이죠. 이 모든 걸 감당할 수 있다면 삼천만 원의 수영장 있는 주택을 살 수 있는 말도 안 되는 찬스입니다. 싸다고 덥석 가면 망합니다. 하지만 리스크를 감당할 수 있다면 이건 진짜 기회입니다. 더 많은 이런 경매 물건 궁금하시다면 다음 영상에서 확인하세요.